그 다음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시장 진입 전략들을 잘 얘기하고 있는데, 어, 사실 예비 창업팀들은 제품이 개발 단계, 시, 즉 시장에 아직 제품이 나오지 않은 단계이기 때문에 항상 많이 공격받는 것 중에 하나가 너네들의 시장 진입 전략이 뭐냐, 사업화가 가능하냐, 그러니까 이러한 의구심을 굉장히 그 심사위원들이 많이 가지거든요. 근데 이 팀은 이 부분들을 굉장히 잘 보완을 했어요. 어, 왜냐면은 이 시장 진입 전략 내용을 보면은 개발 단계 그리고 예비 창업 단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술 개발을 할 때 그리고 재료 수급을 할 때 어떠한 업체들과 협력을 할 것인지를 굉장히 명확하게 회사명까지 넣어가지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즉 이 내용인 즉슨 이 발표 내용을 보면은 여기와 만났다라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언급이 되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와, 이거 지금 개발 단계도 불구하고 이미 업체들과 충분히 컨센서스를 맞춰놓고 있네. 그러면은 이거는 라이브 단계로 빨리 갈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아쉬운 부분들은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슬라이드 왼쪽에 있는 내용들은 앞에서도 계속 끌고 오고 있는데 계속 언급하지 않는 내용들이라서 굳이 이거를 꼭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한 아쉬움들은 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장표는 또 이제 시장 진입에 대한 지속적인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보면은 비투비와 비투씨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에 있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제 시장 진입할 것인지를 굉장히 세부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잘 해줬어요. 그래서 요것 또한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어, 사업화 가능성 굉장히 높구나라는 어, 긍정적인 시그널을 줄 수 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여기 왼쪽에 갑자기 뜬금없이 제품의 장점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왜 여기에서 또 끌고 와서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앞단에서 제품 소개하고 경쟁사 비교 우위 같은 거 할 때 그때 하고 나서 딱 끝내야 되는데 이거를 계속 끌고 오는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governing 메시지에서는 여기 미국 시장까지 진입합니다라고 얘기, 얘기를 했는데 여기 상세 내용과 그리고 실제 speeching 하는 내용을 보면은 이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내용들이 없었기 때문에 굳이 요 governing 메시지에서 미국 시장이라는 단어를 언급할 필요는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들은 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뒷부분이 이제 사실 이제 미국 시장을 포함한 글로벌 진출 전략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내용들을 합니다. 저는 이 장표도 굉장히 잘 넣은 장표라고 보고 있는데, 왜냐면은 예비 창업 단계 팀이 글로벌 진출 계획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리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여기 보면은 어떤 업체들을 내가 통해 가지고 해외에 진출할 것이다라는 것들이 기업명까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어, 이 팀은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구나. 그리고 국외, 즉 해외에 있는 굴 양식업체들이 갖고 있는 보이스가 무엇인지를 여기에서도 제시를 해주면서 어, 외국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히 있구나라는 것들 굉장히 잘 전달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규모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장표는 조금 아쉬웠어요. 물론 이제 좋은 점은 여기 보시면은 각각의 이제 시장 규모에 있어가지고 어, 씨에이지알이라는 연평균 성장률을 각각 이제 반영을 해줌으로써 이 시장이 각각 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이라는 것을 잘 제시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시장을 우리가 왜 선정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수치로도 잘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잘 제시를 했는데, 이거는 굳이 앞에서 언급을 했는데 이거 왜 또 한 번 더 해서 중복을 할까라는 부분들은 조금 아쉬웠었어요. 차라리 이 장표는 앞에서 얘기한 걸로 끝내고 다른 내용들 더 강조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면 이만 오천, 만 이천, 만 칠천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 왼쪽에 있는 숫자가 설명을 또 하지 않고 지나갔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숫자들은 심사위원들 봤을 때 음, 저 숫자는 뭐지? 잘 모르겠는데? 어, 근데 설명을 안 하네? 뭘까? 그러니까 이걸 계속 머릿속에 집어넣고 이제 뒷장을 계속 가기 때문에 좋은, 어, 부분, 방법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이건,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빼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 로드맵. 그래서 우리가 제품 상용화까지의 여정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제시한 부분들이 저는 또 눈에 띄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잘 제시된 부분이 이 사업 로드맵인 것 같아요. 이 사업 로드맵을 보면은 이 자금 조달 계획과 이 사업화 계획을 거의 뭐 fishbone 스타일 다이아그램으로 어, 굉장히 잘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이게 시계열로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발표한 팀이기 때문에 향후 삼 개년에 이 일정에 있어가지고 자금 조달에 있어가지고 아, 적어도 디딤돌 R&D, 시드 투자, TIPS, 시리즈 A 투자까지 이런 식으로 계획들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하단을 보면 사업화 계획에 있어가지고는 어, 피오씨는 언제 하고 엠오유는 언제 체결하고 그리고 해외 진출 언제 하고 등등이 이게 밑에 있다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는 여기 앞장의 기술 로드맵을 보면은 이게 친환경 소재 분야로 확장하겠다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여기 뒤에 보면은 이 친환경 소재 확장에 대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의 밸런스가 조금 미스매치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마이너한 부분인데도 사실 굳이 눈에 띈다면 눈에 띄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것도 굉장히 전 잘 만든 페이지라고 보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왜냐하면은 이게 앞으로 이제 자금 조달이 굉장히 필요한 팀인데 얼마의 돈이 필요할까, 향후 얼마까지 이거를 자금 투입을 해야 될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심사위원들은 하게 되거든요. 근데 딱 보면은 확보할 자금 규모 그리고 매출액과 함께 얼마의 이 금액들이 소요되는지를 각 단계별로 잘 표시를 했어요. 프로토타입, benchtype, pilotype, 그리고 양산할 때까지 각각의 금액들이 얼마 필요하고 그래서 총 얼마의 금액이 필요하는지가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십육 년도 사십오억 매출을 우리가 할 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전달함으로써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아, 이게 굳이 계속 돈만 먹는, 돈 깔아먹는 이런 사업이 아니라 이십육 년도가 되면 비이피를 넘길 수 있겠구나라는 어, 기대감을 주는 거죠. 이 얘기인즉슨 이십이 년도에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도 이 삼 년에 대한 자금 조달 계획만 잘 갖춰진다라고 하면 이십육 년도에 이 팀은 굉장히 value add 할 수 있는, 어, 창업팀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를 방증하는 이런 굉장히 좋은 장표인 거죠. 그 다음을 보면 이제 팀 역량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 비즈니스 모델에 맞는 역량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여기 보면 결국엔 부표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하드웨어 개발 경험을 갖고 있다는 내용도 있고, 여기 보면 이 균사체 관련해 가지고 균사 배양 관련 과제 연구도 했고 등등 여러 가지 이 비즈니스 모델과 관련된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들을 굉장히 잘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보면은 학생 창업팀인데도 불구하고 외부 기술 경영 자문들까지 촘촘하게 잘 배치를 했다는 점에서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어, 이 팀의 팀 역량이 굉장히 잘 돼 있구나라는 것들을, 어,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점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은 이제 비전인데요. 결국 이제 마지막에 이 창업팀은 모든 플라스틱 제품을 균사라는 이 생분해성 제품으로 우리가 바꾸겠다라는 이제 비전을 선포하고 이제 끝내는데요. 뭐 전반적으로 이제 무난한 비전 장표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스무 장에 대한 이제 세세한 이제 각 장표별 내용들을 슬라이드 구조, 그리고 논리적 내용들, 그리고 또 아쉬웠던 부분들을 한 번쯤 이제 저희들 같이 얘기를 해봤던 거고요.